여러분 안녕하세요. 국사데모 선우빈입니다. 자, 선우빈의 이십 년 노하우를 꾹꾹 담아서 자, 국가직 시험 이거는 꼭 나온다. 자, 네 번째 주제입니다. 대동법과 균역법이에요. 쌤, 이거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예, 맞습니다. 이 당연히 나와야 될 게 그동안 오 년간 국가시험에서 일도 안 나왔다는 거. 그래서 자, 대동법, 균역법 한 번 더 연습해 보면서 우리는 그 하나만 보시면 안 됩니다. 영역을 좀 넓혀서 큰 흐름을 보시면서 마무리하는 방법을 여러분 꼭 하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자, 대동법, 균역법 일단은 볼까요? 자, 가나 제도에 대한 설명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대동법 관련 사료 나오고 균역법 관련 사료 나온다. 당연히 아시잖아요. 각도의 곡물, 즉 특산물을 이제 쌀, 천으로 상납한다. 그러면 이미 공납을 쌀로, 자, 쌀을 낼 수 없을 시에는 천으로 또는 돈으로. 아, 대동법이구나. 여러분 이미 아시죠? 그 다음에 두 번째, 왕이 말했어. 양력을 절반으로 줄여라. 자, 호포나 결포는 모두 문제가 있다. 자, 이제 한 필로 줄일 것이니 경들은 대책을 마련하라. 그래서 보통 여러분 이거 자, 영조의 균역법인지 알고요. 그 다음에 요 나만 문제 낼 때는 여기에 밑줄이 쳐지죠. 그래서 이거 대책이 뭐냐. 그래서 지주에게 결자 걷고 일부 특권층한테는 선무공간법 자 걷고 뭐 이런 거 이름이 다 아시잖아요. 대동법, 균역법 다시 한번 감각을 키워라. 그걸 얘기하고 싶고요. 자, 그러면 효종 때 전국적 아닌 거 아시죠? 광해군 때 자, 일부 지역, 즉 경기도에서 시작해서 숙종 때 익류 지역을 제외한 전국입니다. 그래서 일단 아니고, 두 번째 균역청에서 업무 담당했으니 맞고요. 그 다음에 시기적으로 당연히 가 광해군 때 했고 이거는 영조 때니까 당연히 가가 자 나보다 앞선 시기에 실시된 거고, 그 다음에 가나 둘 다 다 토지를 가진 사람들의 세금 부담이 많아졌잖아요. 공납제도 여러분 집에서 온갖 특산물 내던 것을 대동법으로 가면서 재산세로 가는 거죠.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대동법이 천육백팔 년 광해군 때 시작돼서 천칠백팔 년 숙종 때 전국적으로 가게 되는데 이게 백 년 걸렸어요. 누구의 반발로? 기득권층, 즉 지주들의 반발로. 그래서 가장 오랫동안 반발했던 게 이 대동법이었고요. 그 다음에 균역법은 일단 군포는 누구만 낸다? 예, 양인들만 낸다. 절대 양반들 내지 않는다. 대신에 보충액 중에서 자, 결작이 있었습니다. 이거는 토지를 가진 사람들한테 자, 이도 걷었고요. 그 다음 선무공간세 다시 확인하십시오. 선무공간세. 양반들한테 걷는 게 아닙니다. 양반한테 선무공간세 걷었다. 그러면 절대 안 된다. 자, 특권층한테 누구나 돈만 있으면 자, 선무공간세 걷었고요. 또 하나 어세, 염세, 자, 이런 특별한 세금을 과거에 각 왕실이나 아문서 걷었던 것을 균역청에서 걷어서 다시 안정시켰잖아요. 그래서 요 내용들 기억하시고 어쨌든 가진 자들이 세금을 많이 내게 됩니다.
결국은 이 당시에 재산세로 가니까 재산이 많은 사람은 많이 내야 되고 재산이 없는 백성은 안 내야 되는 이 좋은 제도가 실시되는데 조선도 백 년 걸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하실 것은 조선 전기 세종의 공법 기억하시고요. 그 다음에 조선 후기 인조 때 영정법, 그 다음에 다시 공납제도 광해군 때 경기도에서 시작했고요. 그 다음에 앞으로 확대 확대 확대되면서 결국은 여기 숙종 때 전국적으로 갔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역. 특히 십육 세기 자, 군적수포제가 실시되죠. 그래서 군적수포제 양인 장적은 무조건 일 년마다 군포 두 필씩 내야 됩니다. 그리고 임진왜란 이후에 군포 액수는 점점 늘어서 백성들의 부담 중에 최고의 부담이 군포였었습니다. 그래서 온갖 양역 변통론, 즉 양인들의 군역의 부담을 개혁해야 된다는 온갖 개혁안이 있었고요. 결국은 자, 영조가 이걸 실시했잖아요. 그러나 너무 아쉽게도 양반들한테 걷지 않고 누구한테? 일반 백성들에게 단지 두 필을 한 필로, 대신에 보충액이 들어갔다는 거. 결자, 선무공간세, 어세, 염세, 선세. 자, 균역청에서 걷었다. 그리고 다시 순조, 헌정, 철종 때 가면 다시 사회가 썩어간다. 영조, 정조의 개혁은 다시 백지화되고 삼정의 문란, 온갖 여러분 자, 이런 사회적 문제 속에서 다시 한번 한 번의 개혁이 남아있는데 그게 바로 고종의 아버지 흥선대원군의 호포제 또는 동포제였다는 거. 여기서 드디어 모든 양반들 군포내야 된다는 거. 그래서 여러분 이런 상황을 꼭 이해하시면서 한번 가볍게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마무리 잘 되고 있죠? 자, 여러분, 여러분이 합격하지 누가 합격하겠습니까? 여러분, 여러분 확신을 가지시고요. 자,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십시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여러분 안녕.